어, 잘못 보였다.
아니 아니 이대로 탈 거예요.
어. 음.
오락가루가 이렇게 쓰는 거예요.
그러네.
오.
아 이거 기름 있으면 좋은데.
나오, 불빛이 안 나오는데? 나오냐, 오늘 거는?
잘 나오는데요?
내 거는.
파란색으로?
그래?
봐봐요, 팔.
그래서 밑에 있잖아요.
오.
밑에 초록색.
어머, 안 나와요, 왜?
내 거는 안 나온다, 이제.
잘만 나오는데?
우리 거는 일반 카메라고 엄마 거는 초광각 카메라잖아요. 그냥 바닥에 던져요.
더 뿌릴까? <clears throat> 지금 뿌려야 될 것 같지?
네.
와, 파이어.
아무도 안 나온다? 응?
나무 젓가락이었으면 바로 바로 종이컵.
어,
어,
오씨. 뭐야, 아.
종이컵은 아주 활활 타.
내가?
오, 따스하다.
목장갑 태워버릴까?
아니야, 그거
어? 파란불 올라온다.
어.
어, 네, 종이컵아.
어, 너무 막 튀어. 그러니까, 그- 영자야, 종이컵 가서, 야, 이씨.
오이씨.
왜요? 종이컵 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건 좀 아닌 것 같아.
우리 이 컵이가.
아무거, 아무것도 안 영자?
오.
어, 엄마, 그럼 여기다 부으면 되겠다.
왜? 뭘, 지금?
지금, 지금, 지금. 빨리, 빨리, 빨리. 우와, 우와, 됐다.
와.
와.
응. 오, 불이 예쁘네.
그냥 잠깐만 보이고 말아버리네.
어, 잠깐이래. 그러니까 엄청 많이 뿌려야 된다 하더라고.
우와, 그냥, 그냥 파란불이랑 초록불만 나오네.
어, 이쁘냐? 어, 엉크 잘 찍네.
얘 왜 여기서 타고 있는 거야? 끝났다.
응, 그래도 이쁘다.
왜 얘 혼자서.
다음에 좀 많이 사올까?
아니, 아니, 아니. 다음에는 장작을 사와야 돼요.
응. 그니까, 장작에다가.
나오는데, 아직도 불?
그니까, 이쁘다.
아, 저기 봐봐요, 안에.
찍어봐.
저기, 저기, 저기.
이거 차에다 실어, 아니, 언제, 저기. 몸이 촉촉하네?
정확히 2분만 찍어야겠다.
됐어?